자, 숭의여고 이십오 년 이 다시 일 중간 십팔 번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문제부터 읽어보면 자연수 n에 대해서 삼각형 오에이비의 개수를 에프엔이라고 할 때 에프일과 에프삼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지. 일단 조건부터 하나씩 봐보자. 첫 번째 조건은 점 A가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의 n제곱이다. 그리고 두 번째 조건, 자연수 에이비에 대하여 점 B가 A, B인데 B가 로그 사의 A 이하이다. 그리고 세 번째 조건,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가 백 이하가 되게끔 하는, 그래서 문제는 다시 삼각형 오에이비의 개수를 찾는 거야. 자, 일단 우리 첫 번째 조건부터 해석을 해볼까? 점 A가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의 n제곱인데, 자, 나는 뭐 할 거냐면 삼각형 오에이비를 찾으라고 했는데 얘를 식으로만 풀기에는 뭔가 지저분할 것 같아. 그래서 좌표 평면에다가 한번 나타내 볼게. X축을 그려주고 그리고 Y축을 그렸어. 그러면 어, 이렇게 물어보는 애들도 있을 것 같아. 아니, A 좌표 X는 아는데 우리 Y는 N에 대해서 모르잖아. 그래서 저거를 어떻게 나타내냐. 우리가 Y 좌표는 모르지만 X는 적어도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저놈이 적어도 적어도 X는 마이너스 이라는 축 위에는 존재하겠다라는 거는 알 수 있다고. 됐지? 자, 다음으로 자연수 A, B에 대해서 점 B가 A, B인데 B가 로그 사의 A 이하이다. 얘는 어, 이렇게 생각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. A를 그냥 A 그대로가 아니라 A는 B의 X좌표니까 나는 A 대신에 X라고 한 번만 써볼게. 또 B는 B의 Y좌표니까 B 대신에 Y좌표, Y라고 한 번만 써볼게. 저러면 혹시 이런 거 Y는 로그 사의 X 이런 거 보이잖아. 그래서 Y는 로그 사의 X를 한 번만 그려보자. 로그 함수 그릴 때 중요한 건 일단은 점근선 파악하는 거 중요하지. 점근선은 진수가 영이 될 때의 X값, 여기서는 Y축이 되겠지. 자, 로그 사의 X를 그려보게 되면 Y는 로그 사의 X 그려보면, 아, 이거는 알겠어. 얘를 나는 쪼갤 거야. 먼저 하나는 Y랑 로그 사의 X가 같은 것과 또 하나는 Y는 로그 사의 x보다 작은 걸로 이렇게 두 가지로 쪼개볼 거야. 왜 쪼갰냐? 자, 첫 번째, 이 y는 로그 사의 x라는 거는 우리 요거랑 식이 똑같으니까 이것까지는 알 수 있겠다. Y는 로그 사의 x의 그래프 위에 있는 점들이 결국엔 y는 로그 사의 x인 거야. 다시 얘기하면 b는 로그 사의 a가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y가 로그 사의 x보다 작은 건 어디에 표시를 하면 좋을까를 생각을 해봤더니, 자, 요렇게 한번 x축을 그려보고 x축의 수직인 선을 그려서 얘를 예를 들어서 x는 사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. x가 사일 때 y는 로그 사엑스의 값은 로그 사의 사이니까 y 값이 일이 될 거야. 그런데, 그런데 y 값이 로그 사의 x보다 작대. 다시 x가 사일 때 로그 사의 사니까 일보다 작으니까 적어도 요 선에서 일보다 작은 모든 값들이 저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는 거지. 이렇게 x축의 수직인 선들을 다 그어서 그 아래에 있는 부분들, 그래프의 아래에 있는 부분들의 넓이, 영역을 생각을 해보면 결국엔 요쪽 영역이 요 조건을 만족시키는 영역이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이제 점을 찍, 찍어볼 거야. 일단 점 A는 우리 x는 마이너스 이쪽에 있다 그랬으니까 대충 한 요쯤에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. 또 점 B는 요 영역에 있다고 했으니까 대충 요쯤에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. 그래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삼각형 오에이비이니까 그려주게 되면 요렇게 이런 삼각형이 나오는 거지. 자, 그러면 이제 나는 이 삼각형의 넓이를 찾아야 돼. 왜냐면 세 번째 조건에서 백 이하다 라고 했으니까. 그러면 넓이를 찾아야 되는데 우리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 음, 밑변 곱하기 높이라고 생각을 했을 거야. 그래서 분명히 분명히 얘를 밑변으로 보고 여기를 높이로 봐서 생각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어. 근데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면 나는 뭘 할 거냐면 쪼갤 건데, 어떻게 쪼갤 거냐면 요렇게 생긴 삼각형 하나와 요렇게 생긴 삼각형 하나로 쪼개서 좀 생각을 해줄게. 그래서 왼쪽을 에스 원이라고 할 거고 오른쪽을 에스 투라고 해서 생각을 해줄 거야. 그러면 왜 쪼갰냐? 에스 원과 에스 투의 공통된 변이 존재하지. 그러니까 얘를 밑변으로 뒀을 때 A 값의 X좌표가 에스 원의 높이가 될 수 있는 거야. 그리고 에스 투의, 아, B 값의 X좌표가 에스 투의 높이가 될 수 있는 거지. 그러니까 조금 더 계산을 간단하게 할 수 있어. 자, 그러기 위해선 일단 직선 에이비 먼저 구해야 되는데 우리 아까 다시 좌표 한 번만 다시 써보자. A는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의 n제곱이었고 점 B는 뭔지 모르겠지만 A, B라고 했어. 자, 에이비의 방정식을 세워보면 y는 기울기가 뭐야? 기울기는 a 플러스 이 분의 b 마이너스 삼의 n제곱 이면서 이 직선은 뭘 지나? A를 지나니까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의 n제곱을 지나니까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더하기 삼의 n제곱이라고 써줄 수가 있는 거지. 그럼 내가 이거 왜 구했어? 요 에스 원과 에스 투의 밑변의 길이 구하려고. 그리고 걔는 이 방정식의 y절편이 될 거니까. 자, 그럼 y절편 먼저 구해보자. x에다 영 넣었을 때 a 더하기 이 b 마이너스 삼의 n제곱 곱하기 이를 하고 뒤에 삼의 n제곱까지 더해준 게 y절편이자 저 에스 원, 에스 투의 밑변이 될 거야. 근데 나는 넓이를 구하고 싶으니까 에스 원과 에스 투 넓이를 구하고 싶으니까 요 밑변에다가 뭘 곱해줄 거냐면 에스 원의 높이는 마이너스 이에서 절대값인 거 이가 될 거고, 그리고 에스 투의 높이는 b에서 x좌표 a가 될 거지. 하고 이분의 일까지 까먹지 말고 해서 계산을 해주면, 어, 계산을 해주면 결국 이 식은, 음, 이분의 삼의 n제곱 a 더하기 b라는 식이 나올 건데 얘가 결국 뭐라고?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라고. 그리고 세 번째 조건에서 백 이하라고 했으니까 결국에 얘가 백 이하가 되는 에이비의 값을 찾아줘야 되는 거야. 언제? F가 n이 일일 때와 n이 삼일 때.
자, 일단 이렇게 있으면 분수 때문에 좀 불편하니까 양변에 이를 곱해주고 또 n이 일일 때를 먼저 생각을 해보자. 그러면 나는 삼 에이 더하기 이 비가 몇 이하? 이백 이하가 되는 에이비의 값을 찾아야 하는데 찾기 전에 진짜 앞에 있는 거 까먹으면 안 돼. 에이비에서 가장 중요한 건 b가 로그 사의 a보다 작다였어. 또 자연수 에이비였어. 그러니까 자, a가 어디서부터 시작하는지를 좀 생각을 해보자. a가 사가 되어서야 비로소 b는 일을 가질 수가 있어. 무슨 얘기냐면 a가 삼일 때까지는 b는 가질 수 있는 값이 없어. 왜? 자연수 b이기 때문에. 그래서 a는 아무리 작아봤자 사보다 더 작아질 수가 없는 거지. 그러니까 a는 사일 때 b가 아무리 커봤자 일밖에 될 수가 없는 거야. 왜? y는 로그 사의 x 때문에 b가 x가 사일 때 b가 일이어서 y값이 일이 나와서 그 이상을 넘어갈 수가 없어. 자, 그럼 언제까지 b가 일을 가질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결국에 로그 사의 x가 이가 될 때, 그러니까 사의 제곱 십육일 때야 되어서 b가 이를 가질 수 있다고. 다시 얘기하면 십오일 때까지는 b가 아무리 커져봤자 일을 넘을 수가 없어. 됐지? 자, 다음에 그래서 십육일 때는 그때는 b가 일과 이를 둘 다 가질 수 있는데 언제까지? 로그 사의 x가 삼일 때, 그거보다 살짝 작을 때까지. 그러면 언제야? 육십삼일 때까지. a가 육십삼일 때까지는 b가 일과 이밖에 될 수가 없어. 자, 그래서 육십사일 때도 생각을 좀 해보자. 육십사일 때. 그래서 b는 이때서야 비로소 일, 이, 삼까지 가질 수 있는데 이제 슬슬 계산을 해봐야겠지. 삼 에이 곱하 육십사 곱해주면은 백구십이 나오고, 그러면은 이 b가, b가 삼일 때 육이니까 이때까지는 괜찮은데 여기서부터 a 값이 커질수록 조금씩 계산해보자. a가 육십오일 때 곱하면 백구십오 나오니까 b가 일과 이밖에 안 돼. 또 육십육일 때 삼 곱하면 백구십팔이니까 b가 일밖에 안 돼. 육십칠일 때 계산하면 이백일이 나오니까 b가 될 수가 없지. 왜? 자연수 b이니까. 자, 개수 세주면 여기 개수 사부터 십오까지 개수가 빼서 십일 나오고 더하기 일 해주는 거니까 십이 개 나올 거고, 십육부터 육십삼까지 계산하면 사십팔 개인데 두 개씩 있으니까 구십육 개 나올 거고, 얘네 세 개 해서 여섯. 그래서 일단 n이 일일 때는 육 더하기 십이 더하기 구십육 해서 백십사가 나올 거야.
자, 이거는 이제 n이 일일 때였고 n이 삼일 때 한 번만 생각해보자. n이 삼이면 n이 삼이니까 이십칠, 그리고 양변에 이를 곱해주면 이십칠에 a 더하기 이비, 얘가 이백 이하인 에이비, 이백 이하인 자연수 에이비를 구하는 건데, 얘도 마찬가지로 a가 사부터 시작할 수가 있지. 그래서 사일 때 일이야. 근데 a의 계수가 이십칠이니까 좀 크니까 좀 하나씩 계산을 해보자. a에 오 넣으면 백삼십오 나오니까 b는 일 가능할 것 같아. 육 넣으면 육 곱하기 이십칠 하니까 백육십이니까 b 일 될 것 같아. 칠 넣으면, 칠 넣으면 백팔십구니까 일 여기까지 될 것 같은데, 팔 넣으면 팔 곱하기 이십칠 하면은 백십, 이백십육 이렇게 나오나? 그러니까 팔일 때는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결국 n이 삼일 때 총 몇 개? 네 가지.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려고 했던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삼은 백십사 더하기 사 해서 백팔이, 백십팔이 나오게 되는 거야. 자, 그럼 정리, 정리. 우리는 그럼 이 문제를 통해서 뭘 얻어가야 되냐? 일단 첫 번째는 점, 좌표가 둘 다 알지 못하더라도, x좌표, y좌표 둘 다 몰라도 한쪽만 알더라도 나는 축 위에다가 설정해 놓을 수 있다는 거. 그거 하나랑 또 한 가지는 우리는 점 A, B를 갖다가 식을 줬지만 사실 얘를 A랑 B로 보면 안 된다고. 어떻게 봐야 돼요? X랑 Y로 바꿔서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야. 그래야지 내가 그림으로 그릴 수 있거든. 이 두 가지, 이 두 가지만 잘 가져가자. 오케이.